Dot com is now online.
네오레퀴엠입니다. 김택용 선수, 김윤환 선수에게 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전장이 열렸네요. 김택용 선수의 진영부터 확인합니다. 아홉 시 쪽에 위치한 녹색 프로토스입니다. 자, 그리고 여섯 시 쪽에 김윤환 선수의 저그죠. 자, 이제 그 처음 생각했던 것이 잘못된 그 결과를 빚어낸 그 순간부터 김윤환 선수 이제 머릿속이 조금 복잡해지기 시작을 했고, 아, 그랬을 것이고, 아, 시청자 상이 나오고 있네요. 팔십일 퍼센트 대 십구 퍼센트입니다.
음.
물론 십일 연승 중이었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에게 아, 페이스가 상당히 좋다라는, 어, 평을 해줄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김윤환 선수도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좋은데 이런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건 그만큼 그 이전에 김택용 선수가 해놨던 작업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승도 했고 지금 뭐 정말로 절대적인 경기도 몇 번 많이 보여줬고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평가가 나왔죠.
또 얼마 전 정말 이 최근에 있었던 그 엠에스엘 사 강이죠.
네.
네, 사 강행 이성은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많은 분들께서 또 감탄하셨습니다. 아, 그런 것도 이런 뭐 투표에 어느 정도 적용, 적용이 됐겠죠.
음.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던 김택용 선수의 특유의 장난스러움, 예, 경기를 이기는 것 이외에 플러스 알파로서 즐기고 있다는 느낌이 경기에 불씨 묻어나온 이런 경기를 통해서 정말 압승을 얻었었거든요.
네.
예, 그렇게 어떤 장난기가 발동된 김택용 선수의 무서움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상대방을 막, 예, 진짜 손바닥 위에 놓고 이렇게 가지고 노는 듯한 그런 플레이를 참 잘하는 선수예요.
음. 그렇죠. 자, overlord 정찰은 세 시 쪽을 먼저 향했고요.
예.
김윤환 선수.
지금 보면 약간 구드론보다도 약간 좀 일, 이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구드론이었던 것
구드론으로
어,
같은데요. 예.
보여지고요.
구드론인가요?
네.
예. 워낙에 이제 드론 숫자가 처음에 아홉 개로 봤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 일곱 개, 여섯 개로 줄어든 것 같이 보여서 제가 잠시 착각했네요.
네, 뭐 이것저것 건설하느라고.
예.
예. <laughs> spawning이랑
<laughs>
예.
extractor, 예, 짓느라고.
그렇습니다.
예.
자, 투게이트웨이 김택용 선수고요. 자, 이제 spawning pool이 완성이 됐죠? 김윤환 선수. 구드론.
이렇게 되면 초반 주도권은 당연히 저그가 있고요.
네.
이로써 이제 첫 zealot이 나올 때, 그러니까 삼 zealot으로 입구를 막기 전에 일단 육 저글링이 상대 입구에 도착을 합니다. 그때 probe 세 마리가 같이 나와서 일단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프로토스가 자신의 입구를 안정화시킨 이후에 오 zealot이 이미 나와 있고 칠 zealot이 이제 게이트에서 랠리 쪽으로 막 달려가는 그 순간 프로토스는 진출을 하거든요.
네.
그때가 사실 승부입니다. 예, 요 정도 단계에서, 예, 삼 probe와 함께 나가서 막 이거를 못해서 여기서 승부 타이밍이 나온다. 그거는 사실 프로토스의 실책이죠. 그거는.
예, 그렇죠. 지금 사실은 저글링을 컨트롤 조금만 잘하면 probe를 찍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김택용 선수가 컨트롤해서 그 probe를 뒤로 돌리고 앞에 있는 걸 앞으로 빼고 이런 식으로 컨트롤해서 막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컨트롤에 따라서 많이 그 어떤 양상이 쉽게 바뀔 수 있게 집중해서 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김윤환 선수의 저글링들 이제 센터 쪽에서 좀 모이고 있는, 어, 상황이고요.
음.
일단 두 기는 probe를 찍어놨네요.
가스를 계속 채네요.
또 열어두지 않고 lair 갑니다.
아이고.
김윤환 선수가 정찰에 굉장히 민감한 모습을 보여주길래 아, 이것도 뭔가 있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이번에 또 예.
예. 우리만 민감한 게 아니라 지금 김택용 선수 무척 민감할 거예요.
그렇죠. 사실 구드론이라고 한다면 저글링이 무조건 뛰어야 됩니다.
네.
그 사이에 probe는 정찰을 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 정도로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하는 것은 야, 이거
무슨 꿍꿍이일지 상당히 궁금하게 만드는 아, 그런 장면이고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이거 대체 무슨 쿵쿵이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이 저글링이 집요하게 달라붙으면 달라붙을수록 더더욱 그렇습니다.
네.
자, 잡혔습니다. 자, 김택용 선수 지금 입구 쪽에서 zealot 세 개 hold 상황이고 hydralisk den. 자, one hatchery hydralisk den입니다.
예.
지금 lair 상황에서 어, hydralisk den 올라가면 이거 뭐 어, lurker.
그렇죠. drop까지도 지금 염두에 둔 거예요.
예.
자, 지금 예, 김택용 선수는 반면에 가스를 제법, 예, two gate 한 것 치고 제법 빨리 올리면서 zealot dragoon 체제로 보통 이렇게 가거든요, 프로토스는. 근데 어, 일단 stargate를 올리네요.
네. 자, Stargate 먼저 올립니다. 김택용 선수.
지금 예, 김택용 선수는 김윤환 선수 앞마당을 했는지 안 했는지조차 몰라요.
예.
그리고 사실 네오레퀴엠은 앞마당뿐만이 아니라 뒤쪽에 섬에도 hatchery를 펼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아주 굉장히 아까 전에 안정현 해설이 말했던 대로 굉장히 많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저그가.
자, 그렇다면 김택용 선수는 이제, 아, 지금 저글링이 입구를 좀 막고 있으니까요.
예, 예상하기 어렵죠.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네, 그렇죠. 이제 corsair가 나와야 정찰을 할 수가 있겠네요.
예. 거기다 지금
자, 그러면 김윤환 선수가 꽤나 많은 진행을 할 텐데 말입니다.
야, 이거
네.
예.
타이밍이
이게 타이밍상 corsair가 lurker egg 정도는 발견할 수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되거든요.
네.
그런데 문제는 보고 나서 대응할 시간적 여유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예, lurker를 보면은 robotics를 올리던가 forge를 올리던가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 완성될 때까지 언제 기다립니까?
그렇죠.
히, 예, hydralisk와 forge 타이밍 서로 비슷하기만 해도 어떻게 하면은 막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은 지금 뭐 포지 들어가고 들어갈 생각은 있나요? 거의 없죠.
지금, 지금쯤은 들어가야
예.
자, 지금, 어, 김택용 선수는
막는데요?
야, 이거는
아직까지 모르죠. 일단 corsair가 가봐야 됩니다.
예.
적진으로 들어가 봐야 되는 것이고.
이건 거의 김윤환 선수가 충분히 예.
자, 이제 우리, 아, 러커가 나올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 김택용 선수 입장에서는 야, 이거를 정말 그림같이 아름다운 컨트롤을 한다면 지연은 시킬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거 hydralisk 봤죠 지금?
네, 봤습니다.
포지 부랴부랴 올라가고
자, 본진에 도착을 했죠. 그 타이밍 lurker egg 어, 타이밍인데, 자, 이게 뭔가 깜짝 놀랐을 겁니다.
예.
자, 김택용 선수의 선택은 뭔가요?
자, 그렇죠. 전진해서 막아야 됩니다.
자, 포지.
지금은 전진해서 시간을 끌어주면서 조금씩 뒤쳐, 뒤쪽으로 와야 돼요.
음.
왜, 마치 Dark Swarm을 쓴 저그를 상대로 테란이 조금씩 뒤로 밀려나가면서 방어를 하는 것 같지
자, 예.
예.
지금은 그런 식으로 방어해야 됩니다. 지금 김택용 선수가.
지금, 예, 프로토스가 여러 가지 선택권이 있겠는데, 지금 사실 기본 병력 간에 그냥, 그냥 붙으면,
어이구.
자, 자, 이거 move, move!
예, 여기서, 여기서 판단을, 여기서 판단을 좀 잘해서, 예, 러커가 이쪽으로 들어오기만 하면 일단 무조건 지거든요?
자, 입구 쪽 hold. 네.
그래서, 예, 일부 병력 여기서, 예, 입구 쪽에 홀드해주고, 일부 병력 나가서 기본 병력 갉아먹어줘서 저글링이 캐논에 못 달라줄게.
그렇죠.
나간 지 삼 dragoon 일 zealot은 죽어, 에, 삼 zealot 일 dragoon은 죽어도 됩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글링이랑만 바꿔주고, 캐논 시간 벌고요.
네.
자, 본진 쪽에 zealot 한 개 쑥 찔러 넣어봤습니다만, 그러나 여의치 않습니다. 김윤환 선수 러커도 있고 말이죠.
어휴, 그런데
예, 자, 예, 시간 잘 벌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신경 써야죠, 김윤환 선수.
시간을 벌어도 zealot들이 다 죽게 돼. 어이구, 러커가 잡혔네요.
자, lurker 한 개.
예, 시, 예, 시간 잘 벌었습니다, 김택용 선수.
어, 예.
오, 자, 입구 쪽 가까운 곳에 캐논이 완성됐어요.
빼야죠, 빼야죠. 야! 야, 김택용.
야,
<laughs> 와.
판단이 정말 좋았어요. 모든, 예, 모든 zealot이 안에 들어가 있었으면 러커가 씹는 거 보면서 물러났어야 되고, 모든 zealot이 바깥에 나가 있었으면 입구가 열려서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 아직
자, 그런데 입구만 걸려있는 거야.
자, 어!
쑥 들어가는 김윤환. 역시 김윤환 선수 파고듭니다. 여기는 없어요.
probe로, probe로 비벼야죠. probe로 비벼야죠.
자, 여기는 없습니다.
probe로 비벼야죠. 야, 예.
자, 일단 burrow. 야, 이 fast lurker를 또 이런 식으로 막아내는!
오!
자, 하나
아, 이거는, 예.
오! 한 대!
살았죠?
두 대!
자, burrow, 아래쪽에 burrow입니다.
이야, 이거!
아이고, 여기서는 사실은, 예.
위아래 burrow!
이거, 아!
Burrow 성공입니다, 김윤환.
어렵습니다. 거의, 예.
야, splash도 없고요, 지금.
네.
캐논 지금 데미지 입고 있는 것 같죠? 예, 취소당했고요.
예.
자, 이러는 사이에 쌓인단 말입니다. 김윤환 선수. 야, 이거, 어, 네오레퀴엠에서 one hatchery fast lurker로, 어, 이 김택용 선수의 허를 찌르는 모습입니다. 자, 두기
아이고.
어, 어, 어!
burrow!
아, 예.
오!
야.
다행스럽게 burrow를 한 김윤환 선수.
예.
거의, 거의 막을 방법 없죠,
다시, 예. 지지.
지지 선언됐습니다.
이렇게, 예.
지지. 자, 첫 번째 경기였죠. 데스티네이션에서는 two hatchery hydralisk를 생각을 했고요. 자, 어, 네오레퀴엠에서는 one hatchery fast lurker로, 아, 김택용 선수에게 수를 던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번 두 번째 그 카드는 먹혀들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대일 타이스코어입니다.
잘만, 잘 준비한, 예.
예.
잘 준비하네요. 지금 김택용 선수 머릿속에 복잡할 수밖에 없어요. 두 번 다 승부를 걸었죠. 세 번째 메두사인데, 원래는 자원 위주의 전략을 많이 씁니다, 저그들이.
네.
지금 봐서는 절대 모르, 알 수가 없거든요. 지금 김택용 선수 어떻게 보면은 일 대일의 상황이긴 하지만 심리적인 우위는 김윤환 선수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단 김택용 선수가 어떻게 사실, 사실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probe가 만약에 저그의 본진을 정찰했다면 좋겠지만, 저그가 잘하면 그거는 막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발업 저글링이었기 때문에.
네.
그런 상황에서 상대방이 앞마당을 먹었는지 spire를 갔는지 lurker를 갔는지 아무런 판단 근거가 없이 하나를 정했었어야 돼요. 그래 그런 거를 강요한 김윤환 선수였기 때문에 세 번째 경기에서는 김윤환 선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같은 빌, 그 초반 빌드, 초반 빌드 같은 거 한 번만 더 써주면, 발업 저글링으로 probe 잡는 것까지만 한 번만 더 써주면 김택용 선수는 매우 난감해지겠습니다.
음. 어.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체제가 아니라 초반에 빌드까지만 어, 흡사하게 가더라도 김택용 선수로서는 이제 머릿속이 더욱더 복잡할 것이다.
네. 음, 그렇죠.
자, 이 주도권은, 그 심리적인 주도권은 김윤환 선수 쪽으로 어, 조금 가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예. 예.
그러나, 아, 상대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자, 두 선수가 초절정으로 이 극한의 어, 집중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 이 세 번째 세트의 전장 메두사입니다. 경기 시작합니다.